네, 고급 독학입니다. 오늘은 창원에 다녀오겠습니다. 네, 창원에서 이제 막 컨설팅을 했고요. 사실 이제 컨설팅 후기 영상 찍어도 조회수가 안 나오고 반응들도 처참해서 후기를 안 찍으려고 했습니다. 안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선생님께서 하, 진짜 꼭 찍고 싶다라고 제 바지 가랑이를 붙잡고 매달리셔가지고 진짜 어쩔 수 없이 한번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아, 뒤에서 제가 한 말도 못 들으셨어요?
네, 하나도 못 들었어요.
아, 다행이다.
나중에 유튜브로 확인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clears throat> 네, 혹시 편하게 오늘 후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어, 처음 딱 유튜브로 보자마자 약간 조금 사기꾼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진짜 이렇게 들어보니까 약간 저같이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진짜 이렇게 하면은 조금 가능성이 보이고 그냥 약간 틀을 잡아줘가지고 진짜 이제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것 같아가지고 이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고, 진실된 얘기로 서로 이제 진심으로만 얘기하다 보니까 되게 어 좀 엄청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좀 컨셉 잡고 웃기게 해도 막상 부끄럼도 많으시고, 예.
아,
하, 하여튼 뭐 신점이나 뭐 사주 보실 바에 그냥 이런 거 해가지고 <laughs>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네, 뭐 솔직하고 담백한 후기 감사합니다. 찍으면서 네, 이거 찍는 것도 많이 보셨어요, 후기에서?
네.
아, 찍고 싶으셨나요?
저는 유튜브에 나오고 싶었습니다.
아, 나오고 싶었다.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찍어볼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게 가치가 얼마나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도 각진 팬이시네요.
혹시 죄송한데 실례지만 이 의상도 혹시 컨셉입니까?
예. 아, 의상도 네, 컨셉입니다.
항상 여기 왼쪽 주머니에 담배를 넣어 다니시는 그런 것 또한 컨셉이신지.
아, 예, 이것도 좀.
언제까지 유지하시나요? 한여름인데 이렇게 더우, 더우시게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저도 집에 가보겠습니다. 미친놈인가?